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이코 도깨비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개미, 어저께 직접 채집한 왕개미를 키워볼 건데 집을 만들어 줄 거예요. 바로바로 이 별사탕으로 제가 왕개미의 집을 만들어 줄 겁니다. 놀랍게도 제가 어제 채집한 왕개미, 여왕개미의 종류는 무려 3가지의 왕개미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놀랍지 않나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어제 채집한 왕개미 종류별로 한 마리씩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왕개미 여왕님들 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우와. 지금 여기 가장 거대한 왕개미는 바로 일본 왕개미의 여왕이고요. 자, 여기 가운데에 있는 녀석은 바로 갈색 발 왕개미예요. 어제 날개가 있었는데 스스로 날개를 잘랐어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는 흑색 페인 왕개미예요. 제가 두 군체를 키우고 있는 종류이기도 하죠. 왕개미 집을 만들 텐데요. 제가 아까 별사탕으로 왕개미 집을 만든다고 했죠. 자, 이 안에 있는 별사탕은 사용되지 않고요. 별사탕을 담고 있는 이 통을 이용해서 이곳에다가 왕개미를 키울 거예요. 자, 우선은 이 별사탕을 다 빼줘야 돼요. 자, 여기 통에다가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별사탕 통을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비웠습니다. 휴지에다가 분무기로 물을 묻혀줄 거예요. 물을 묻혀준 다음에 휴지를 동그랗게 말 겁니다. 자, 끝났습니다. 3개를 만들었습니다. 짜잔. 자, 이제 별사탕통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 젖은 휴지를 하나씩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쏙 들어가죠? 자, 이렇게 세팅이 됐어요. 사탕 집 속에 개미를 한 마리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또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개미를 그렇게 작은 사육장에 키우면 어떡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개미는 말이죠, 이 신여왕개미는 큰 사육장에 키우면 오히려 적응을 못하고, 작은 사육장에다가 먼저 키우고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된대요. 자, 여왕개미가 지금 집 속으로 쏙 들어왔습니다.
이 왕개미 고정대는 제가 직접 만들어 봤어요. 이 여왕개미가 말이죠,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돌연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끔 고정대를 만들어줬습니다. 완성. 야삐! 자, 이렇게 간단하게 왕개미의 여왕님 집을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왕개미들이 산란을 할 수 있게 스트레스 안 받게 여기다 위에다가 이렇게 어둡게 뭘 덮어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채집한 개미들의 집을 전부 다 만들어주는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별사탕을 이용해서 왕개미 집 만들어주기 대성공했습니다. 야삐! 이 친구들은 말이죠, 제가 키워가지고요, 이 왕개미 한 마리가 무려 1000마리까지 클 수 있게 대군체를 만들어가지고 반드시 미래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10마리니까 10마리가 1000마리씩 되면 10,000마리, 무려 1만 마리네요. 와, 할 수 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싹죠.